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 온라인으로 또 이렇게 직접 성당에 나오셔서 예배드리시는 모든 분들 우리 서로 서로 환영하고 또 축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축복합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네, 드보라님 또 피데스엄님 반갑습니다. 우리 가연이 소피아도 나왔어요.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제가 초등학교 때 비가 많이 오면요 학교를 가지 않아도 됐는데, 이게 아무 때나 그런 건 아니고요. 그때는 뭐 재난 문자나 뭐 이런 게 없으니까, 그리고 뭐 이 비상 연락망도 비가 오거나 이러면 잘 안 됐거든요. 동네 뭐 전화도 뭐 이렇게 한두 집만 있었고 막 이러니까 나름의 기준이 있었습니다. 학교를 안 가는 기준. 예. 제가 학교를 가려면 이게 조그마한 이렇게 이 개울, 조금 큰 개울이에요. 거기 이제 다리를 놨어요. 다리를 놨는데 그 다리가 이름이 배다리입니다. 예. 우리 여기 배다리 공원이 있죠. 예. 이 배다리처럼 그 배다리인데, 그 배다리 다리가 놓여져 있는데 그 조금 큰 개울이었었고, 비가 많이 와서 만약에 그 비가 그 다리 위를 이렇게 넘치면 학교를 안 가도 됩니다. 예. 그러니까 비가 오는 날이면 그 다리가, 그 배다리가 넘치기를 정말 간절히 그렇게, 예, 기도를 했던. <laughs> 근데 인생을 살다 보니까 우리가 건너가기 싫어도 건너야만 하는 그런 강이 있더라. 예. 이 강을 뭔가 이렇게 건넌다고 하는 것은 뭔가 좀 이렇게 다른 어떤 변화, 새로운 어떤 시작, 뭐 이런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역사에서도 보면 그 이성계가 위화도 회군을 할 때 그때 이 압록강을 만약에 건너지 않았다면 그러면 역사가 또 달라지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시저도 이 주사위는 던져졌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 루비콘 강을 건너지 않았다면 그러면 역사는 또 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강이라고 하는 것이 뭔가 이것을 건너갔을 때 뭔가 새로운 것이 시작되는 그런 의미로도 그렇게 그 뜻이 그렇게 사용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건너야만 하는 그런 바다와 강이 있습니다. 예, 반드시 건너야만 하는 강과 바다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출애굽기 하면 어느 바다가 생각나십니까? 홍해 바다를, 그렇죠. 홍해 바다를 건너야만 했습니다. 출애굽기 말씀 하나를 볼까요? 14장 21절인데, 함께 보겠습니다. 모세가 팔을 바다로 뻗치자 야훼께서는 밤새도록 거센 바람을 일으켜 바닷물을 뒤로 밀어붙여 바다를 말리셨다. 바다가 갈라지자 이스라엘 백성은 바다 가운데로 마른 땅을 밟고 건너갔다. 아멘. 이 홍해 바다를 반드시 건너야만 했던 겁니다. 두 번째 강은 어딥니까? 홍해 바다를 건넌 다음에, 그죠? 광야 40년 생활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가기 위해서 건너야만 했던 강이 있습니다. 그 강은 요르단강, 요단강입니다. 우리가 여호수아 말씀에 있는데요. 3장 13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온 세계의 주이신 야훼의 궤를 맨 사제들의 발바닥이 요르단 강물에 닿으면 곧 요르단 강물은 끊어져 위에서 흘러내리던 물이 둑을 이루어 우뚝 서리라. 아멘. 그러니까 홍해 바다는, 생각해 보세요. 홍해 바다는 하느님께서 먼저, 하느님께서 직접 하셨죠. 밤새도록 어떻게 하셨다고요? 바람을 일으켜서 그 바다를 갈라놓으시고 말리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요단강은 어때요? 하느님의 언약궤를 맨 사제들이 발을 그 강물에 집어넣으면, 그죠? 집어넣으면 그때 그 강을 뚝을 만드시고 강을 열어놓으셨다. 그리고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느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때 믿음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하세요? 홍해 바다처럼 하느님께서 먼저 직접, 그죠? 그 바다를 바람을 일으켜서 갈라놓으시고 말려놓으신다. 근데 40년 광야 훈련을 받은 후에는 어떻습니까? 요단강에, 그죠? 요단강에 사제들이 발을 먼저 들여놓기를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들여놓았을 때 그 요단강이 갈라지죠. 뚝이 생기고 건너가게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우리가 건너야 할 인생의 바다와 건너야 할 영적 강을 하느님의 말씀을 믿고 하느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그 강을 건너가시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하느님께서 직접 그 강을 갈라놓으시고 말려놓으실 때가 있고, 저와 여러분이 직접 그 강물에 먼저 들어가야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다를 건너던 아니면 강을 건너던 그 건너서 최종 우리를 어디로 가게 하시는 것인가? 최종 목적지가 어딘가? 그 강을 건너야만 해요. 근데 그 강을 건너서 어디로 가게 하시는가?
홍해가 이집트라고 하는 세상을 뒤로 하고 하느님의 백성으로 거듭날 수 있게 하는 그런 구원의 시작이었다면, 아까 말씀드린 요단강은 어떤 겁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새 하늘과 새 땅, 하느님께서 마련하신 그 새 하늘과 새 땅으로 가는, 그래서 구원이 완성되는 그 강을 상징적으로 의미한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바다를 건너던 강을 건너던 어쨌든 하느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셔서 우리가 가야 할 최종 목적지가 어딥니까? 그죠? 그 목적지는 가나안 땅, 새 하늘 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땅인 줄로 믿습니다. 그 땅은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가는 땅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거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 나라 그 땅에 갈 수 없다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만 그 땅에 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그 땅으로, 최종 목적지까지 그 땅으로 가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성가 중에서도 우리 449장 마지막에 우리가 마감 성가로 할 텐데 그 찬양 중에서도 요단강을 건너갈 때 두려움 없게 하시고 저기 배는 가나안 땅, 그죠? 편히 닿게 하소서, 이렇게 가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 어디에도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이 세상 어디에도 없다는 겁니다. 오로지 하느님이 마련해 놓으신 새 하늘 새 땅, 그곳만이 저와 여러분이 도착할 최종 목적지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곳에서 하느님이 주시는 승리의 월계관을 쓰시고, 그리고 승리의 금메달을 다 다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호스피스 병동이면 이제 곧 죽음을 맞이해야 될 그런 분들이 입원해 계신 병동 아닙니까? 그 호스피스 병동에 한 아주머니가 있었답니다. 근데 이 아주머니의 꿈은 뭐였었냐면 내 집 장만이었어요. 반듯한 내 집에서 살고 싶다. 그래서 악착같이, 그리고 알뜰살뜰 아끼고 저축해서 돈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집을 한 채 샀어요. 그러니까 좀 낡은 집이었지만 얼마나 행복하던지 모든 식구들이 다 그 집 산 날 다 부둥켜 안고 울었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몇 년이 흘렀을까? 그렇게 감동스러웠던 그 집이 불편해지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화장실이 마당을 가로질러 가야 화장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겨울에 가려면 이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또 여름에는 냄새가 보통 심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아주머니는 다른 꿈이 생겼대요. 다른 목표가 생겼습니다. 집 안에 화장실이 있는 새 집을 장만하는 거. 이게 새로운 목표였답니다. 또 허리띠를 졸라매고 알뜰살뜰 그렇게 아끼고 저축해서 돈을 모았어요. 그러기를 수년 동안 했습니다. 드디어 화장실이 달린 집을 마련했어요. 집 안에 화장실이 있는 집이에요. 그러니 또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또 불편해지기 시작했대요. 왜냐하면 아이들도 크는데 이제 방 하나씩은 줘야 하고, 그죠? 좀 더 넓은 집이 필요했고, 그리고 화장실은 하나가 아니고 두 개는 있어야 되겠다. 다시 허리띠를 졸라매고 알뜰살뜰 아껴서 집장만을 했답니다. 돈을 벌었어요. 화장실이 두 개인 집을 얻었답니다. 그러니까 새 집에 들어가서 아, 이만하면 됐지. 이렇게 행복하고 뿌듯해하던 이 아주머니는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들었어요. 시한부 판정을 받았습니다. 병실에 누워 있으면서 생각했습니다. 도대체 내 인생이 이게 뭐냐. 내 인생이 이게 뭐냐. 근데 세 글자가 머릿속에 떠오르더래. 세 단어가. 화장실. 앞만 보고 달렸는데 죽음을 코앞에 두니까 아, 내 인생이 겨우 화장실 위에서 존재했던가 허망한 생각이 들더랍니다. 내 인생의 목표가, 최종 목적지가 여기였었나? 이런 허망한 생각이 들더랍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진정 우리가 도착해야 될 목적지, 최종 목적지가 저는 하느님 나라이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곳이 우리들 인생에 반드시 가야 할, 그리고 반드시 가고픈 그런 최종 목적지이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 목적지를 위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복음 성경을 보십시오. 우리가 도달할 최종 목적지가 어떤 곳인지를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미리 살짝 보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28절에 보시면 시작이에요. 28절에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하신 뒤 여드레쯤 지나서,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그 앞에 내용을 보면 되겠죠. 그죠? 그 앞에 내용에 어떤 내용이 나와 있습니까?
예수님이 앞으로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세요, 제자들한테. 근데 그 말씀을 하시고 나서 며칠 지났다고요? 여드레쯤 지나서. 그러니까 당신이 십자가를 지고 내가 너희를 살리기 위해서 내가 십자가를 앞으로 질 거야. 이 말씀을 하신 뒤에 오늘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여드레쯤 뒤라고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여드레는 뭐예요? 7이 완전한 거라면 여드레는요, 8은요, 다시 새로운 시작입니다. 저와 여러분 인생의 새로운 시작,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이런 일이 벌어질 거야 라고 하는 것을 미리 알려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끝을 알 수 있다면, 끝이 어쩐지, 내 인생의 끝이 어떨 건지 그 끝을 알 수 있다면, 마지막에 우리가 결국 승리한다 그러면 지금 힘든 거, 지금 고난인 거, 그런 거 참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지 않겠습니까? 올림픽 보고 계십니까? 8강에서 4강 가고 결승 가는 선수들 한번 보십시오. 몇 년을요, 거기 경기에 나가기 위해서 선발되는 것도 어렵지만 16강, 뭐 8강, 4강 이렇게 올라가서 결승까지 간다. 몇 년을 눈물과 피와 땀으로 고된 훈련을 통해서, 그것도 어떻게 돼요? 이겨야 승리하는 거고 금메달 따는 거고, 그렇지 않을 수가 너무나 더 많은 거죠. 잘해야 이기는 거고 못하면 지는 겁니다. 그게 세상 경쟁의 원칙입니다. 결과를 미리 알고 나가는 선수는 없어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끝이 어떤지 그 결과를 알 수 있다면 내가 이긴다. 내가 이긴다. 내가 금메달 따고 내가 이긴다. 미리 알 수 있다면, 그러면 지금 비록 피나는 훈련을 하고 땀으로 범벅이 되고 눈물로 범벅이 된다 할지라도 보장받는 그 금메달을 위해서 신이 나서 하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믿음의 생활 한다는 것, 영적인 경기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지금의 고난들, 지금의 어려움들, 지금의 어떤 슬픔들, 내가 당하고 있는, 내가 겪고 있는 그 모든 것들, 예수님께서 이렇게 보상해 주실 거야. 만약에 이 보장이 있다면, 그리고 그 끝에 가서는 우리가 승리할 거야. 너의 머리에 승리의 월계관을 씌울 거야. 너의 목에 진짜 빛나는 금메달을 걸게 해줄 거야. 이 끝을 알 수 있다면, 그러면, 그리고 그 끝이 해피엔딩이라면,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지금 겪는 고난과 지금 겪는 어려움들, 지금 내가 흘리는 눈물들, 땀들, 피땀들, 그 모든 것들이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고 흘려볼 만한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우리가 그 끝을 알 수 있다면.
저는 오늘 복음이 그 복된 말씀이라 믿습니다. 우리에게 끝은 이렇게 될 거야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시는 말씀으로 들립니다. 예수님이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기도하러 산에 오르십니다. 29절을 한번 보세요. 그래서 기도하러 산에 오르셨는데, 근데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기도하시는 동안에 그 모습이 변하고 옷이 눈부시게 빛났다. 아멘. 예수님의 모습이 변하고 옷까지도 눈부시게 빛납니다. 32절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예수의 영광스러운 모습이라고 표현합니다. 저도 이 모습을 뵙고 싶습니다. 예수님이 영광스럽게 변한 모습, 그 모습이 과연 어떤 모습일까? 이 모습을 제 눈으로 꼭 보고 싶습니다. 근데 예수님뿐만 아니고 거기 지금 누가 같이 있습니까? 모세와 엘리야도 어떤 모습입니까? 31절에 영광에 싸여 나타난 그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나눈 이야기의 내용은 뭡니까? 31절 보세요. 영광에 싸여 나타난 그들은 예수께서 머지않아 예루살렘에서 이루시려고 하시는 일, 곧 그의 죽음에 관하여 예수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아멘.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이루시려고 하는 일, 즉 예수님이 그 일이 뭐예요? 십자가 지고, 그죠? 내가 앞으로 십자가를 질 거야. 너희를 영원히 살리기 위해서 내가 십자가를 질 거야. 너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내가 십자가를 질 거야. 그 십자가 지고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한 그 일, 그 일을 의논하고 계신 거예요. 그 부활 후에 받을 영광, 그 영광이 이렇게 빛나는 영광이야. 새하늘 새 땅에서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빛나는 영광을 볼 것이고, 그리고 우리도 어떻게 돼요? 그 영광이 우리에게도 있게 된다. 너희들에게도 이 영광이 있게 돼. 모세도 엘리야도 이 영광 속에 있지 않느냐. 그 끝을 보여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로 만들어 놓으신 금메달을 누구든지 다 걸어줄 거야. 십자가 복음의 옷을 입고 새하늘 새 땅에서 너희들이 새롭게 출발할 거야. 새롭게 살게 될 거야. 끝이 이런 거야. 저와 여러분을 하느님의 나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가야 할 그 최종 목적지, 거기에 도달하도록 예수님께서 모세하고 엘리야까지 나와서 그 일을 의논하고 계시다.
생각해 보세요. 모세도 엘리야도 하느님을 믿으면서 자기가 십자가 고난을 다 또 인간적인 그런 고난과 고통들을 잘 견디고 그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를 감당했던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그들이 지금 어때요? 예수님도 영광에 쌓여 있는데 그들도 모세와 엘리야도 영광에 쌓여 그 최종 목적지에서 하느님 주신 금메달을 달고 예수님과 함께 있더라. 베드로는 아직 영광에 쌓여 있지 않습니다. 그죠? 베드로는 앞으로 자기가 감당해야 할 십자가를 아직 지지 않을 때예요. 근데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진 그 십자가를 다 지고 모세와 엘리야처럼 그 십자가를 지고 그리고 그 십자가를 잘 감당한 모세와 엘리야도 예수님처럼 그 영광에 붙들려 있고 그 영광에 휩싸여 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그 십자가를 지고 우리가 맨 마지막에 그 나라에서 시작할 때 우리도 모세와 엘리야처럼 예수님과 함께 영광에 있게 될 것이다. 이 끝을 우리에게 지금 살짝 보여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베드로가요, 이걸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뭐라고 얘기합니까? 초막 셋을 지어서, 예? 나 여기서 살고 싶다. 예? 내가 초막 셋이라도 지어서, 예? 지어드리고 싶다. 꿈이면 절대 깨지 말아라. 예? 지금 베드로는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답고 좋아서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저는 나중에 제가 천국 가서 베드로처럼, 예, 베드로의 이 설레는 마음처럼 더 제가 설레발을 치지 않을까. 예. 저는 확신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늘나라에서 최종 목적지에서 하느님이 주시는 금메달 목에 걸고 승리의 면류관 머리에 쓰고 그리고 이렇게 감동과 감탄할 날이 반드시 있다고 믿습니다. 아멘. 그 나라를 위해서, 그 최종 목적지를 위해서 우리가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신 십자가도 달게 받고 지금 내가 흘리는 피와 땀, 눈물들, 그것이 반드시 보상받는다. 마지막에 네가 금메달이야. 마지막에 네가 승리의 월계관을 쓸 거야. 그 마지막을 향해서, 최종 목적지를 향해서 우리가 지금 힘들어도 기쁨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영광으로 빛나는 나라, 예수님과 함께 사는 나라, 이 나라야말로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가야 할 그 나라 아니겠습니까?
지금 비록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강들을 건너서라도 저와 여러분이 십자가 지고 반드시 가야 할 곳, 아름다운 최종 목적지가 있다는 것 절대로 잊지 마시고, 지금 비록 힘들어도 십자가 복음 의지하고 보장된 승리로 나아가셔서 하나님 주시는 금메달 다 다시고 하나님 주시는 승리의 월계관 다 쓰시고 하나님과 함께 영광으로 빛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